안녕, 은희TV의 은희입니다. 오늘은 은희가 짜잔, 이 실로 무엇을 할 거냐면 팔찌를 예쁘게 떠볼 거예요. 보통 대바늘로도 하던데 은희는 지금 대바늘이 없는 관계로 손으로 해볼 거예요. 먼저 손을 이렇게 펼치고 여기에 사이에 끼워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를 잘못했다. 지그재그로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지그재그로 됐죠? 근데 이렇게 하면 여기가 다 한 겹이 되잖아요. 이게 두 겹이 되게 만들기 위해서 다시 한번 또 지그재그, 지그재그 이렇게 해줍니다. 여기가 다 두 겹이에요. 이렇게 하면, 그러면 새끼손가락부터 여기를 뒤로 넘겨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또 이렇게 됐죠? 그럼 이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되는데 이게 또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. 또 나중에 거 미리 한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다시 두 겹이 되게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다시 또 하기 귀찮으니까 다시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세 겹을 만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 안 돼요. 여기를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렇게 뒤로 넘겨주세요. 여기 조금씩 되고 있죠. 여기가 자기 팔에 맞으면 다 완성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은희는 한번 다 완성하고 만나볼게요. 여러분, 이렇게 은희처럼 원하는 길이가 됐다면 여기 이렇게 돼 있을 때 얘를 이쪽으로 넘기세요. 그 다음에 얘를 뒤로 넘기고 얘도 옆으로 넘기세요. 얘도 넘기고 얘도 넘기고 마지막으로 얘도, 잠깐만요. 얘도 넘겨주면 됩니다. 이렇게 남았죠? 이렇게 남은 거는 이 고리에 얘를 잘랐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먼저 이 고리는 놔두고 잠시 여기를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주세요. 여기를 가위로 싹.
툭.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구멍 안에다가 쏙 넣어주시고, 보통 이렇게만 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한번 또 매듭을 묶었어요. 매듭을 묶으면 짜잔, 이렇게 됩니다. 그럼 근데 여기도 이렇게 줄이 있잖아요. 여기도 매듭을 묶고 여기를 잘라주세요. 아우. 여기 이거를 얘 둘을 이제 이거를 이렇게 묶어주는 겁니다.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묶어주면 짜잔! 팔찌 완성! 이렇게 하고 다니면 예쁠 것 같아요. 그러면 은희 정리를 할게요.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